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 신지수입니다. 면도를 한 뒤 피부가 울긋불긋해지거나 따가운 경우가 있는데요. 이렇게 면도 독이 올랐다면 평소 면도 과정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면도 후 피부가 붉어지거나 트러블이 생기는 원인 중에 하나가 면도 독이 오르기 때문인데요. 잘못된 면도로 모공에 세균이 들어가면서 모낭염이 생기는 겁니다. 이 면도독을 예방하려면 청결과 자극에 신경 써야 하는데요. 먼저 면도 전엔 수염 주변의 세균을 제거하기 위해 깨끗이 씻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 수동 면도기보다는 전기 면도기를 쓰는 게 피부 자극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. 면도를 하고 진정을 시켜주는 것도 도움이 되는데요. 냉찜질을 하거나 에센스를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. 또 습기가 많은 욕실에서 면도하는 경우엔 면도기를 물기를 잘 제거하고 일회용 면도기는 되도록 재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은 올바른 면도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면도 독엔 냉찜질이 도움이 되지만 증상이 심할 땐 병원에서 항생제 치료를 받아야 한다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